호우 쫌나 가볼게요, 야어떻이 옆에? 주 찾아, 너가 엄마. 오 씨. Paging into my eye in the sky. I'll let you know what I see. Oh, kill. I'm on the shooter. My sights down another. Reloading. Killed. Shut up. 얘네 아까 걔네네요? 네왜 왔지? 어. 1렙 자개장 다칠 때 10분대였다고요? 음. 네와왜안 와. 싸우지? 좀만 더 들어가 봐요

Give me a second. 쟤네 쉴드 들다 가져데요 다른 팀인 것 같은데? 이거? 여기 위위에있있요요 어, 피나. Double 어. t i m in i Down another target. Give my shields a recharge. 살릴게요. 네. 오리위스. I got you. 오리위스. 조심 잘 살게요. 와, 펫도 잘 소네. Recharging my s h i e l d 마이 스폰, 엘이스 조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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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근데 뒤로 돌아도 죽을텐데 이제. 앞에 싫어야 이거 가능하다 생각하는거야? 진심으로? 진다 아웃 죽었다 그냥 빠이 어, 레버헌트 피하나? 엘러님, 레버헌트는 피하나? 걔만 잡으면 이... 어? 와... 할수 하나? 할수 있어! 할수 있다, 쟤. 아 레버헌트는 피하나야, 진짜? 해봐. 여기... 아니, 뭐해? 실드 빤다 실드 빤다 아 에바지 그거를 정면에서 빨고 있냐 그냥 EMP 한번 쓰셔서 있으시면 만, 어 뭐야 잡았어 쟤핵 아니야? 여기 하나 있다 음, 뭐, 단숨에 잡았는데? 근데 쟤잘못찾긴 했어요 쟤 그거야 Yeah. 이거? 좋아요, okay, 갈게요. Yes. 그 집인 거죠? 제 옆쪽으로 들어가야 지금 그 삼거리 쪽으로. 아, 잊었어. 아, 오케이. 처남하고 깨았어. 야, 오킹이 OK, 네 옆에. 한 대만 때려 주 지나. 아, 까. 워둘 높혔어. 푸시, 푸시, 푸시. 따라 갔어. 제가 났스요 끝났어요. 릴러 님이 잡은 게 끝이야. 그래요? 어, 쟤 그건 같네, 그러면. 음. 사운드가 리로 오는데? 야, 이쪽으로 돌았네요. 어쩌겠다는 거야? 얘, 뭐, 요쪽에서 왔다 갔다만 하고 있네요. 야, 어쩌겠다는 거야? 그러게요. 아 엘스타 지금 메임 개쩌는데 빨리 들어오라고 여기 있어요 어서오세요 엘스타의 맛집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엘스타 영나네 어, 깼어요 조심 여기 블러다운드거든요한명 음. 거의 다 깨는긴 했는데 아, 맞네, 아프네. 그러니까요. 나이스. 옹팀 어, 보여줘. 아! 아 간다. 까비 까비! 간다. 야, 엘리스타, 그 엘리스타 누나나. 엘리스타 소리 들었다 지금. 렌화. 렌하. 형, 마스티프 3렙 볼트다. 저기또 마스티프 소리 나는데? 지구를 딜래? 음. 나이스. 우리 팀 너무 작고. 이렇게 볼트에 있다, 마스터프레또 모를까, 진짜. 어? 여기. 미쳤냐, 너네? 진짜? 야, 한 대는 맞춰주면 안 되냐? 오. 하나가 빡 그랬어. 하나가 빡 그랬어. 그래, 너네 진짜 뒤졌다. 딱 때려. 있는 수류탄 다 쓴다. 이거 살리는 소리 나요 엘론이차한번 하나 다운인데 살리는 소리 나요 텔포 깔고 들어갔는데? 깨졌나요? 네 깨졌어요 집 안에 딱 어나더 붙는 소리 나는데?

뭐 아, 셀비지인가? 아, 셀비지다, 보고 올게요. 셀비지, 셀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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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바로 오세요, 바로. 여기 폼 선택합시다, 바로. 바로, 렛츠고. 여기 애들 뛰어다닌다. 어디... 여기, 여기, 여기 포탈? 야, 잘 있으면 어떡 하나 120. 다운, 다운, 다운. 여기 뒤에 있는 거 하나 잡을래요? 뒤에 하나 있어. 제 쪽에도 하나 있어요. 여기 둘이야, 여기 둘. 나라 어? 네. 드론이랑 이스 이거 푸쉬하자, 어우, 야 씨. 어, 노노노 너. 실박 올라가는 건가? 네, 맞아요. 올라가야 돼. 우리 올라가 야 돼. 뭐야? 너 시질래? 너 시질래? 왜 그러는 거야, 얘들아? <웃음> 짠. <웃음> 저거 다 진짜 기어다니는 거 4시치인 것 같은데? 여기 다시 다 들어왔거든요? 한집어 시체 마리. 하나 더 있는데? 시체 하나 더 있는데? 버리 위에 여기. 바깥. 나가, 티져주세요. 여기 또 있어요. 오 쉿. 어, 잠깐만. 아 화면전화 느려가지고 이걸 살렸다고? 이그 반에 하나 대군님 앞에 피하나 페파는 피하나 여기 레이스는 모르겠어 페파는 진짜 피하나요 그거 같이 잡아봐요 오른쪽에 있는 거 그거부터 잡아봐 페이징 받았다 페파 여기 바깥에 베란다 벨로님 앞에 아스피파이어 쟤도 쉴드 좀 때렸어 아, 카비 마, 팁. 마, 팁 들걸. 까비. 저 옥상에 하나 있네. 옥상에도 있어요. 옥상에 차지. 일로 와, 이 새끼야. 갑파 크랙? 한대 맞췄는데 크랙이네? 아래도 있어요. 요! 그거 다 맞는다고? 다 맞아줄 거야, 진짜로? 해야지. 여기 떨어졌다가파크래 30. 이팀좀 돌게 해주라 내가 잡았는데. 마 있어. 마 있어. 마 있어. 깼어 가보자나. 스파이 대피. 아얘가버렸깼다아 수치해가지고 진짜 손이 너무 느리네. 고맙합니다 싸우는 건좋겠데 잠깐만. 피규어 찍어줘봐. 어딨어? 바로 아래, 엘라니 바로 아래. 슬타 존나 날라오는데. 쟤네 쉴드 거의 까놨어요. 확인. 야, 엘사 처방 들어간다. 미기 하나 오는 건가? 다운. 확인. 야, 일로 와. 라이트. 트리받는다이 기분이 너무.. 좋스하라 어, 오케이 어? 겁나 못살려 나오세요 피하나? 드라운 피하나? 어. 오고사임 죄송합니다 또 있어? 아, 네. 아까 소리 나더니 개된가보다저공이어연상공에빠 그... 이거 들어갈게 일단 와봐 뚫렸다. 꺼봐, 플랫. 다운. 하나 아, 다운. 머리 위에. 쉴드 빠졌어. 뭐하니, 친구야? 페이징 빠졌다.

여기 거지금만 해라. 기계피, 증기피. 아. G... 오, 안 맞아. 쿵, 네이버 님 꺼요. 얘는 뭐야? 살려 볼래요? 지금? <laughs> 음, 감사합니다. 살려 <잘 웃음> 볼게요. 어안 보여 나회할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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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까지 한번 해봐요 자기장 <목소리> 흐 죽었다 어나 죽었다 이거 자기장 아아이 아, 가방 빠이 힘녹 한번 한번쓰실게힘녹은 일단 밤님 주세요 저보다 덜 쓰셔가지고 왜 이렇게 많아요 제가 싹 긁어 모아왔어요 여기 공연이 킹맨 여기도 있어요 사운드 앞에 아, 갑잡없으니까 그냥 먹네 음. 이거 나 끝나고 내거 햄록 가져가요, 대부님. 오우.. 크레이버? 하나 다운 힝! 잡았지롱 와아 까비 아 이거 아까 거 자기장에서 누웠으면 안되는데 까비까비 까비까비 <놀라> 크레이버 먹었네 얘네 아 얘네가 마지막이었구나 막팀 막팀 유솔이 2등을 네 그러니 바로 그렇게 달려오지 뭐야 확실 많이 났다 이번 거 엘서 얼마나 났어요? 천6백0뒤1